아이고, 오늘 너무 <laughs> 예쁜 선생님 앞에 앉아있어 놓으니까 내가 정신이 안 겨든다. <laughs> 예. 아무튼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몇 년쯤 전인지는 모르겠다. 수년 전에 내가 공부하러 야간에 동국대를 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부하러 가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밤에 늦게 왔어요. 근데 하루는 뒷날 아침에 이제 법당에도 이렇게 들어가니까 예불 시간에, 사시 예불 시간에 법당에 들어가니 누가 있냐면 저 뒤에 의자에 애기가 하나 누워가 있어, 옆으로. 그래서 참, 응? 가사상상이 탁 의식하러 들어갔는데 누워있어서 쟤는 왜? 하니? 아, 걔가 서울에 사는데 아버지는 국제 변호사고 서울 병원에 많잖아. 부산에서 하다 하다 안 돼서 개인 병원에서 큰 병원에 갔다가 그래도 안 되면 서울로 가잖아요. 근데 여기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온 거야. 어디? 우리 무명사에. 병원도 아닌데 하루 전날 데리고 와서 스님을 찾으니 없어. 늦게까지, 저녁 늦게까지 기다리다가 어쩔 수 없이 집으로 갔대, 그 당시. 집으로 가가지고 뒷날 아침에 또 일찍 와서 데려와서 애를 그 눕혀놓은 거예요. 내가 그것을 보는 순간에 감동을 받았어요. 왜? 부모 마음이 오죽했을까? 외할머니가 우리 절의 신도예요. 야, 저 애를 두고 스님한테 혹시 몇 시에 오십니까? 전화라도 한 통화 해볼 뻔한데 어디 종무실에든지 어디든지 부탁해갖고 막 방방 뛰고 난리 났을 테고, 아니면 일찍 와서 문이라도 두드릴 법한데, 야, 정말 기다려준 데 대해서 나도 모르게 깜짝 놀랄 정도로 감동을 받은 거예요. 순식간에. 아! 그때 내가 그 자리에서 가사장성을 벗으면서 어머니의 할머니에게 물었어요. 얘 머리에 내가 손 한번 얹어봐도 될까요? 그랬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게 너무 애절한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내가 즉석에서 손을 딱 얹게 됐어, 머리 위에. 누웠는 애한테. 그럼 내가 무슨 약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내 마음이 그렇게 가니까 그렇게 행동을 한 거예요. 손을 얹고 손을 내리니까 애가 싹 웃어. 그리고 일어나 앉아. 괜찮니? 이러는 거야. 그래서 <laughs> 내가 그래, 네 어디 사니? 서울에요. 아, 누가 가져서 왔어? 할머니가 말씀하셔가지고 어머니가 태워가지고 왔대. 야, 니 똑똑하구나. 니 몇 살이니? 그때 걔가 초등학교 가기 전에 있을 것 같습니다. 어렸어요. 그리고 걔는 어떤 연유인지는 모르지만은 그냥 씻은 듯이 나서버렸어. 예? 그냥 깨끗해져 버린 거예요, 걔가. 예? 응. 거짓말 같은 이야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었을까? 그러면 그 애를 누가 나섰다고 생각합니까? 예?
큰 스님.
내가.
예.
아, 나 마음은 솔직히 딩동댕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내가 나선 게 아니고 그 할머니, 그 어머니가 나선 거예요. 그럼요. 나는 손만 얹어주실 뿐이에요. 응, 틀림없는 사실이에요. 그 할머니, 그 어머니가 낫게 한 거예요.
밤새도록 그 어린 손녀를, 어린 딸을 병원에서 안 되는데 와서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스님 올 때까지 기다리는 그 마음이 1분 1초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도 묵묵히 참고 기다렸다는 것. 거기에서 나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로 놀랐어요. 예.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하면서 너무 성급해 하지 말라는 것. 급히 먹은 밥이 차죠. 예. 그러니까 차근차근 침착하게 기도하고, 아, 한 술 먹어서 배가 안 부르면 천천히 두 술 먹고, 그래도 안 되면 세 술 먹고, 이러한 마음으로 차곡차곡 쌓아가면은, 왜 우리가 보면은 눈이, 부산에는 눈은 많아 하는데 최근에는 한두 번씩 왔죠. 겨울철 되면 눈이 막 저 강원도 쪽이나 우쪽에 가면은 눈이 많이 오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러면은 내가 생각할 때 그 눈 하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손바닥에 하나 떨어져 봤자 무게도 못 느껴. 그렇죠? 그런데 그 무게 못 느끼는 그 가벼운 눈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은 엄청난 중량이 되어서 어떻게 되는가? 큰 나무도 지탱을 못하는 나무는 쓰러집니다. 여러분들의 기도, 작은 미약한 기도의 힘 하나가 쌓이고 쌓이면 눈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눈은 고작 해봤자 하루 이틀, 며칠, 응? 아무리 겨울이 길다 해도 몇 개월이야. 우리네 인생은 100년이 가까운데 최소한 몇십 년이야. 10년도 할 수 있고 20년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기도의 힘 중량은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하루는 스님이 자동차 운전을 하고 무슨 일이 있어서 <clears throat> 달리고 있는 중에 전화가 계속 와요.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하다가 <clears throat> 이 차에서 요즘은 와 전화 소리 나게 들리죠? 전화를 받게 됐어요. 할머니예요. 예, 할머니. <clears throat> 스님, 스님. 스님 좀 도와주세요. 밑도 끝도 없이. 그래서 뭘 도와달라고? 어? 내가 어떻게 도와주는데, 내가. 죄송합니다. 저 누구누구입니다. 좀 도와주세요. 내용인죠. 우리 손녀가 지금 엘리베이터 안에 갇혔는데 스님 좀 나오게 도와달라는 거야. 기가 안 차잖아요, 여러분. 에? 뭐랜지 알아요? 아이, 보살님, 지금 자기 정신이냐고. 엘리베이터 안에 갇혔으면은 119 신고하면 되지. 왜 내한테 전화를 해갖고 쓸데없는 짓을 하느냐고 내가 막 호통을 쳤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스님밖에 없습니다. 지금 119에 신고해놨는데 119도 오지도 않고 아파트에 그 관리하시는 분 기술자가 있대, 엘리베이터. 그분이 와서 키로가 열어도 열리도 않고 애는 안에서 울어서 난리고 어머니는 밖에서 동동 뛰 난리고, 이거는 정말로 어떨 방법이 없으니까 스님만 해줄 수 있습니다. 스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막 밑도 끝없이 막 하는 거야. 야단을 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시끄러, 빨리 119 신고해. 이렇게 신고는 이미 다 해놨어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귀찮아 죽는 거예요. 뭐랬는지 알아요? 아, 알았어. 기도나 한번 해볼게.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뭐, 거기서 큰 자를 막 10번도 더 붙이지 막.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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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 끊었어. 그리고 이제 신호를 받고 있어. 다음 신호대가 신호 받는데 전화 뚜루룩 왔어. 감사합니다. 이걸 또 받아야 되나 말이야. <laughs> 끊기 또 이거 전화 오면 이거 또 끄집어내놨는데 내가 어디 가서 어느 엘리베이터 속에 갇힌 줄 알고 끄집어내줄 거야, 그지?
그리고 나는 부산에 있고 그 엘리베이터는 지금 집이 서울인데 무슨 재주로 내가 옆에 가도 못 끄집어낼 건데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에라 모르겠다. 또 받았어. 감사합니다. 뭐가 감사해? 애 나왔습니다. 119는 오지는 안 오고 엄마는 동동 뛰고 애는 밖에서 안에서 울고 엄마는 밖에서 울고 난리치고 동동 뛰고 걱정하지 마 하고 막 온 아파트 주민들도 구경꾼도 모이고 난리 나가 있는 상황에 기술자가 아무리 키를 해도 안 되고 119가 뽑아야 되든지 뭐 어떤 이런 상황이었다. 어머니가 전화 딱 끊고 나서 그 키를 너무 급한 나머지 기술자 보고 키를 달라 한 게는 기술자가 내가 해도 안 되는데 어머니 안 됩니다. 자중하세요. 자중하세요. 막 강제로 뺏어갖고 어머니가 키를 딱 걸리게 문이 다 밀려버렸대.
감사합니다.
<laughs> 웃기지 않나. 그런데 왜 어머니가 열었는데 날들을 감사하다는지 내 그 이유를 모르겠어. 어? 119 오기 전에 게임 끝나버린 거야. 이런 어떤 그 가피 이야기는 들어도 들어도 재밌고 나도 해도 해도 재밌어요. 그냥 즐거워요. 야, 정말 부처님 세계에서 이루어진 걸까? 아니면은 열릴 때 돼서 열리는 것일까? 미스테리지만은, 응? 그렇잖아. 그러나 공부가 많이 된 스님들은 아마 알고 안 계시겠나 그런 생각하고, 내가 바라볼 때는 때로는 보이지 않는 그 어떤 미지의 세계, 정말 힘 있는 스님께서 그 기도하면 천도제를 지나면 된다는 이야기를 나 많이 들어봤어요. 옛날에 어느 절에는 큰 스님들이 그 천도를 지내는 과정에 돈을 엄청 내고 지내는 과정에 지나가는 거지 스님이 밥 한 그릇 얻어먹고 가는데 거지 스님이니까 대충 차려줬대요. 그날 가시면서 거지 스님께서 나 오늘 공양 진짜 잘했으니 밥값이나 하려고 해야 되겠습니다 하고 저 영가전을 쳐다보고 나무아미타불 세 번 오고 갔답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그날 밤에 조상님들의 꿈을 꾸게 됐는데 동시에 가족들이 꿈을 꿨대요. 그 꿈에는 너희들은 어떻게 그렇게 많은 돈을 그렇게 내고 천도를 지냈는데 천도가 되지 않았다. 나는 그 거지 스님한테 왜 그렇게 부다집이 않느냐? 나무아미타불 세 번에 천도가 됐으니 후하게 보시하거라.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후하게 보시하라 했어요. 그 동시에 가족들이 꿈을 떡 일어나서 하다 보니 하인들을 풀어서 스님을 찾아서 방 밖 곳을 찾아오라 했대. 그 어떻게 어떻게 수개월이 걸려서 스님을 찾게 되었고 찾아서 후하게 보시를 했답니다. 그러고 나니까 그날 밤에 또 그러한 꿈을 꿨대요. 이제는 내 후손들아 잘 살아라 하고 가셨다는 거예요. 어느 보살님이 무명사에서 백중연가 그 위패를 붙이는 과정이었어요. 그럴 때 오셔가지고 그 당시 5,000원인가 하는데 5,000원이 아까워서 못 하시겠다는 거예요. 왜 그러시는데요? 하니까 그분은 그 남편이 중국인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알아서 다 극락도 가고 천당도 가고 내가 알아서 다 갈 테니까 내 죽고 나갈랑 어디 꼬여가지고 대다는 거 하지 마라 이렇게 했대요. 그래서 절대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왜 왔는가 그러면은 그 당시는 딸이 시집을 못 가서 시집 가려고 왔다는 거예요, 본인은. 응? 그래서 그 5,000원 놔놓고 그러면 제가 우리 뭐 다 해봤자 사람 몇 안 되는데 내가 어차피 하는 김에 그만 내 5,000원 내가 복 좀 집시다 하고 내가 그냥 하면 안 될까요? 하니까 무슨 알아서 해래. 그 위패 써붙여갖고 그날 제를 했는데 물어봤어 내가. 극락 가고 천당 가면은 배가 안 고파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배가 고픈 것 같아. 그냥 그래 봤어. 그랬더만 뒷날 새벽까지 쫓아가서 천도제 지내달라는 거야. 왜 그러냐고 물었어. 내가. 왜 그러냐고 물으니까 아까 이야기처럼 동시에 꿈을 꿨대요. 가족이. 무슨 꿈을? 동시에 깜짝 놀래가 일어나니까, 야, 난 너 아버지 꿈 꿨다. 나도 아버지 꿈 꿨어요. 무슨 꿈? 내용은 동일한데 내가 추워서 못 살겠다. 너희들 내 옷 내놔라, 내 옷 내놔라고 막 잡으러 오는데 막 무서워서 도망을 다니는 꿈이랍니다. 그 자기들 말대로 진짜 천당 가고 극락 가고 좋은 데 갔으면 저렇게 추워서 옷 내놔라 할 리가 없는데 이건 뭐가 있는 것 같다. 스님, 스님 천도제 좀 지내주십시오. 없다며. 아닙니다. 정말 살려주십시오. 하고 지난 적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은 사람마다의 생각과 느낌이 다르고 또 천도제를 지낸다 해갖고 뭐든지 다 된다는 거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예. 그러면 어떤 사람은 하는 말이 나는 와 안 됩니까? 나는 와 됩니까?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죠. 스님 제 뭐 좀 도와주십시오. 뭐 내가 그거 어떻게 하니? 라고 하면서 그냥 눈을 감건 뜨건 관계없이 바라보는 거예요. 바라볼 수 있는 방법이 뭔가? 아주 간단해. 여러분들이 지금 눈을 뜨고 나를 지금 쳐다보고 있어. 그죠? 그럼 여러분들 뒤쪽에는 뭐가 있는지 안 보이죠? 그럼 여러분 앞에도 옅은 카텐만 하나 쳐놔도 유리밖에 안 보이죠? 그렇죠? 그런데 간단한 것은 육안의 눈으로 아무리 밝아봤자 뭐 2.0, 1.5, 뭐 1.2 무엇이 밝아봤자 한계가 있어. 그러나 마음의 눈은 끝이 없이 바라볼 수 있다는 거. 부처님도 한 방에 보이는 거예요. 어디에 숨어가 계셔도 보이죠? 에? 이와 같은 거야. 그래서 능력 있는 스님들이 그냥 예사롭게 소리 한번 팍 질렀다 해가지고 그 소리에 내가 판단하는 거는 아니지 않을까.
웃는다 한다고 화낸다고 했다고 그것은 웃음이 웃음이 아니고 화냄이 화냄이 아니다라는 거. 그 깊이와 그 정도를 알아야 해요. 그럼 모르면 어떻게 하면 되는가? 어떻게 하면 될까? 누가 나를 예를 들어서 다리를 한번 걷어찼다. 아이고, 저 인간이 나를 걷었어? 나는 저쪽에 가서 두 번 걷어버려야지. 하지 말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 부처님 같은 마음으로, 예? 그냥 누가 소리를 꽥 질렀다? 그냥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예. 손해보는 마음으로. 가질려면 버리면 돼. 아주 간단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일도 되고 될 일도 됩니다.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때로는 손해볼 때도 있고 억울할 때도 많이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부처님 제자로서 정말 부처님과 같은 마음으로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그러면서 함께 살아보는데, 이 자리에 계시는 여러 이 자리에 있는 불자님은 물론이고 우리 대한민국에 계시는 모든 불자님, 또 살아 숨쉬는 모든 이에게 그대들은 나의 기도해주고 나는 그대들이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소원하는 바 모든 것이 묵묵히 기다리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부처님 같은 마음으로 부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면 안 될 것이 없다고 이 무명은 확신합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루어질 것입니다. 분명히 이루어질 것입니다.